샬롬 축복합니다. 날씨가 오락가락해서 감기 조심하시고 더위 먹지 마시고 성령 충만해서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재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하시길 축복합니다. 자, 시편 36편 36편 1절부터 함께 봅니다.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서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아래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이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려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신앙과 우리 각 사람이 갖고 있는 삶의 모든 것들을 좌우하게 된다는 확실함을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정말 맡기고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편 36편은 하나님의 종 다윗이라는 제목으로 기록된 시입니다. 오늘 1절서부터 4절까지 보면 악한 자의 모습을 얘기하고 있지요. 악한 자는 어떤 자입니까? 자기의 그의 마음속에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가 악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안다면 하나님의 나중에 나오지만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생명의 원천이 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안다면 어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악한 행실을 스스로 자랑한대요. 이 세상 그렇지요? 자기의 제약된 것들을 아주 잘한 것 같이 자랑합니다. 나타냅니다. 모든 사람 앞에 참으로 저 나 뜨거워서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을까 할 정도의 말도 서슴치 않고 하는 요즘 정치인들, 좌파 세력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저들이 누구의 손에 의하여 움직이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는 그런 자들을 정말 우리 입으로 그들을 정죄할 것이 아니라 오늘 5절서부터 12절까지 나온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것들을 맡기고 하나님의 심판대에 서게 해달라고, 그들의 손에 절대 선한 자들이 넘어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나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보니까 또 3절에 보니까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악한 자 입에서 나오는 건 거짓말이요 속이는 것이지요. 바로 악한 자들은 악한 자들을 더 많이 만들어서 자기를 추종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자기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는 것이지요. 바로 그것이 자기의 지혜고 자기의 뜻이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임을 그들은 확실하게 거짓말로 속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거짓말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런 거짓말에 속아서 제약에 속아서 그들의 지혜와 선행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지혜와 선행을 완전히 멸시하고 자기네들이 하고 있는 악한 것들을 자랑하는 그들에게 속지 말기를 부탁합니다. 오늘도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살아가면서 무엇으로 승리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승리자의 깃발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새롭게 할 것을 믿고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은요, 잠잘 때나 일어설 때나 어딜 가나 항상 죄악을 꾀하고 죄악 가운데에서 음모하고 죄악을 어떻게 하면은 더 많은 것들로 내가 얻을 수 있을까, 많은 것들을 어찌 다 정말 소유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계략까지도 꾸민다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선한 자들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선한 말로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줄까, 어떻게 샬롬의 축복을 전할 수 있을까, 그런 것으로 우리는 고민하고 있지만 악한 자들은 그 정반대로 어찌하면은 악을 더 행할 수 있을까, 어찌하면 악을 거짓으로 말해서 많은 사람들을 유혹할 수 있을까를 꾀하고 있음을 우리가 깨달으시고, 이 7월달 8월달 우리가 기도전도 가운데 있습니다. 그들의 악한 행실과 악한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끊어달라고 기도합시다. 예수 이름으로 끊어지기를 소망하며 기도합시다. 예수 이름으로 그들의 궤계를 완전히 멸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래서 많은 영혼들이 돌아오는 역사에 깨달라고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5절서부터 12절까지의 내용은 하나님의 진실하심과 인자하심과 모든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아픔을 하나님께 고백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의롭다 칭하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셔서 선한 자의 손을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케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한 주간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는 한 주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악한 자들의 말로는 바로 넘어지고 쓰러져서 다시는 일어날 수 없게 된다. 마지막 결론합니다. 그러나 악을 행하는 자는 자기가 쓰러져서 일어나지 못하고 저 무저갱, 저 지옥에 떨어질 것을 알지 못하고 악한 일을 행하려고 속이고 많은 사람들을 자기의 마음대로 부리려고 몸부림치며 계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는 거기에 속지 않게 해주시고 그런 궤계를 이기게 해주시고 원수마귀의 궤계를 완전히 결박해서 풀어지게 해주셔서 그들이 다 돌아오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서 순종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순종은 바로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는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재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우리 시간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시며 나의 모든 것 되심을, 나의 아버지가 되심을 고백하며 나가는 우리들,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이 없다 생각하고 살아가는 저 죄악 가운데 있는 사람들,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그들의 흉악한 결박을 끊어주시고 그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한 주간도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주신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순종함으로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악인들은 자기의 죄를 알지 못합니다. 아니, 그 죄를 자랑까지 합니다. 자기의 죄악이 드러나는 것을 또한 거짓말과 속임으로 많은 사람들을 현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거기에 속지 않게 해주시고 그들의 흉악한 결박을 끊어주시어서 거짓의 결박을 끊어주시고 아버지.